소량으로 시작하는 고급 금 투자에 대해 안내드립니다. 혹시 금 투자가 관심 있는 분야이지만 큰 자본이 부담스럽지는 않으셨나요? 순금 미니골드바는 순도 999.9의 24K 금으로 제작되어 적은 양으로도 안전하게 금 투자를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1g부터 3.75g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여 유연한 자산 관리가 가능합니다. 높은 진입 장벽을 낮추고 안정적인 투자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순금 미니골드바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금 투자를 시작해보세요. 금 투자, 이제 무겁게 생각하지 마세요. 금 투자를 시작하고 싶지만 초기 비용이 부담되고 선택이 복잡해서 망설이셨나요? 24K 순금 골드에그 미니 1g, 0.5g으로 걱정을 덜어보세요. 소량 구매가 가능해 입문자에게 적합하고 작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24K 순금 골드에그로 간편하게 금 투자를 시작해보세요. 작고도 강력한 24K 순금의 진가를 확인해보세요. 귀금속의 신뢰성 부족과 큰 금액의 부담 때문에 망설이셨나요? 24K 순금 골드에그 미니 금콩은 무려 99.9%의 순도로 제작되어 보증서가 함께 제공되니 신뢰성이 남다릅니다. 이제 고작 0.5g의 다양한 옵션으로 부담 없는 가격에 소중한 금테크를 시작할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귀금속 투자에 뛰어들 수 있는 완벽한 해결책입니다. 작지만 가치 있는 24K 순금 골드에그로 당신의 가치를 더하세요.